힘드십니까? 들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1세기크레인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KATO 25톤크레인 SR250Ri 모델의 보조붐 장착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세팅 시작하겠습니다. 크레인을 받치고 Hook 격납을 해제한 후에 main boom을 최대로 낮춥니다. 컴퓨터 세팅은 맨 우측의 Jib 세팅 모드로 설정합니다. 붐을 숙이면서 Hook는 감아 올려서 땅에 닿지 않게 하고 특히 main hook는 최대한 감아 올려줍니다. 이유는 나중에 main hook가 보조붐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컴퓨터 세팅이 메인 보조 Hook 모드일 때는 권과 방지 장치, 즉 Hook가 과하게 감기는 걸 막는 안전장치가 작동해서 더 이상 감기지 않지만 Jib 세팅 모드에서는 끝까지 감을 수 있습니다. 붐을 다 낮췄으면 붐 옆에 있는 jib을 아래로 내려야 합니다. 이때 jib이 처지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핀을 먼저 빼줘야 하는데요. 주행을 하다 보면 무게 때문에 jib이 아래로 처져서 핀이 쉽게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Jib 버튼을 위로 눌러서 핀에 약간의 유격을 주면 핀을 쉽게 뺄 수 있습니다. 핀을 뺀 후에 Jib 버튼을 아래로 눌러서 jib을 내리면 jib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실린더가 작동해서 내려가고 마지막에는 붐 앞쪽의 갈고리가 함께 움직입니다. 갈고리가 다 올라올 때까지 버튼을 계속 눌러줍니다. 이 갈고리는 jib이 완전히 내려온 후에 움직이기 때문에 갈고리가 다 올라왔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jib이 다 내려오면 화면에 이 표시등이 들어옵니다. jib이 다 내려오고 갈고리가 올라온 것을 확인했다면 이제 Jib 각도를 조절하는 tilt 레버를 조작합니다. 레버를 당기면 jib이 늘어나면서 앞으로 뻗어나갑니다. Tilt 레버를 띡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겨줍니다. jib이 길어지면서 앞부분이 갈고리를 타고 올라갑니다. 만약 갈고리가 완전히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jib이 움직이면 갈고리의 실린더가 손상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jib이 앞으로 밀리면서 갈고리 쪽에 근접 센서를 움직이고 붐을 살짝 밀어내게 되는데, 이러면 모니터에서 붐 수축 완료 표시등이 꺼지고 위쪽에는 Jib 오픈이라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이제 조종석 반대편으로 가서 Jib 아래쪽에 고정장치를 해제해야 합니다. 이 고정장치가 뒤쪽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Jib이 늘어나면서 앞쪽으로 밀렸던 것입니다. 이제 이 고정장치를 해제해서 거치해두고 길다란 이 핀은 챙겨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고정장치가 가리고 있던 근접 센서가 있었는데요. 고정장치를 빼내면 가리고 있던 센서가 나옵니다. 센서가 나오면 모니터에서 Jib 자물쇠 그림이 사라집니다. 마지막에 가져온 긴 핀이 바로 Jib 앞쪽을 고정하는 핀이 됩니다. 이렇게 핀이 연계되어서 자칫 까먹거나 분실할 수 있는 부분을 예방한 것 같습니다. 붐 끝에서 Jib을 고정하는 이 핀은 아래에서 위로 체결해야 합니다. Jib이 나중에 180도 뒤집히기 때문에 만약에 핀을 고정하는 스냅 링이 빠지더라도 핀이 위에서 아래로 체결되어 있으면 핀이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Jib에서 오는 전기잭을 연결해서 보조붐 작업 시 전기장치가 작동하도록 하고 보조붐의 타이바를 메인붐의 타이바와 연결합니다. 보조붐의 타이바를 고정하던 핀은 나중에 사용되므로 바닥에 내려놓고 메인붐의 타이바를 고정하는 핀을 빼서 보조붐의 타이바를 당겨서 서로 연결해줍니다. 이 핀은 안에서 밖으로 체결해야 돌아가지 않습니다. 밖에서 안으로 체결하면 핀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다음으로 메인붐에 연결된 건과 방지 장치 체인을 분리하고 와이어 이탈 방지 핀을 빼냅니다. 이 핀은 또 반대편 Jib의 고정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위로 체결합니다. 반대쪽 타이바도 연결해주고 작은 핀은 바닥에 둡니다. 이제 유압 호스를 당겨와서 호스 활차와 가이드에 태워줍니다. 마지막으로 타이바 아래를 고정하고 있는 장치를 해제합니다. 이 장치는 제일 마지막에 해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이바 앞쪽을 고정하지 않은 상태로 해제하게 되면 타이바가 떨어지거나 앞쪽에 핀을 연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간단히 요약하자면 메인붐을 낮추고 보조붐을 내리고 밀어주고 핀과 전기를 연결하고 유압 호스를 정리하고 타이바까지 분리했습니다. 이제 운전석으로 올라와서 메인붐을 세워줍니다. 메인붐을 80도 정도 세워서 레버를 놓으면 모니터 위쪽에 Jib open 표시가 다시 나타납니다.
79.8도에서 레버를 놓아도 오픈 표시가 뜨지 않습니다. 80도를 넘기고 레버를 놓으니 표시가 뜨네요. 이제 Jib tilt 레버를 조작하는데 Jib 앞쪽은 핀으로 고정되었고 뒤쪽은 고정핀 해제 상태이기 때문에 tilt 레버를 밀어서 보조붐을 수축시키면 보조붐 아래쪽이 위로 상승하게 되면서 송곳 모양 핀에 고정되어 있던 보조붐이 분리됩니다. 다음으로 Jib을 위아래로 움직였던 버튼을 다시 조작합니다. 아까 전에 갈고리에 보조붐이 올라타서 현재 갈고리가 보조붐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Jib을 올리는 버튼을 눌러주면 갈고리가 서서히 내려가면서 Jib을 천천히 놓아주고 Jib이 완전히 떨어지게 됩니다. Jib이 떨어지고 옆쪽 실린더가 다 올라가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main boom을 40도까지 다운합니다. Main boom을 다운하면서 main hook가 jib의 구멍으로 잘 통과하는지 확인합니다. 보조 Hook를 내려서 와이어를 Jib 끝에 활차에 태우고 와이어가 이탈하지 않도록 마개를 잘 고정합니다. 그리고 건가방지 장치 체인을 연결하는데요. 체인이 연결되는 부분이 한쪽은 비교적 위에 있고 다른 한쪽은 아래에 있습니다. 체인의 길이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긴 체인을 위쪽에 연결하고 짧은 체인을 아래쪽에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에 있던 핀으로 tie bar를 고정해 주는데 이 핀도 안에서 밖으로 체결합니다. 여기 붙여진 스티커를 살펴보면 핀을 안에서 밖으로 체결하라는 경고 문구가 있습니다. 이제 main boom을 세우고 Jib tilt 레버를 당겨 5도까지 세웁니다. Jib을 최대로 세우면 화면 상단에 창이 하나 뜨는데요. Jib 상태를 확인하라는 의미입니다. 초록색 버튼을 눌러주고 모드 선택창으로 가보면 보조 Hook 모드가 Jib 작업 모드로 바뀌었죠. Jib 세팅 모드에서 Jib 작업 모드로 바꿔줍니다. 마지막으로 Hook를 내리면서 main boom을 뽑아주면 1단 Jib 세팅 완료입니다. 자, 이어서 2단 jib까지 세팅해 보겠습니다. 2단 jib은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요. 2단 jib이 나오지 않게 핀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핀도 jib이 처진 상태라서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처진 jib을 보조 Hook를 감아 올려서 2단 jib을 살짝 들어주면 핀에 유격이 생겨서 쉽게 빠집니다.
빠진 핀은 뒤쪽에 거치해 둡니다. 자, 이제 main boom을 78도까지 세웁니다. 78도까지 세워서 보조 Hook를 내리면 2단 Jib이 내려오고 찰컥 소리와 함께 2단 Jib이 고정됩니다. 78도에서 내리면 Hook 높이가 딱 맞더라고요. 빨간 테이프가 붙여진 부분이 보이면 2단 Jib이 다 나온 것입니다. 2단 Jib을 다 뽑았으면 Jib tilt 레버를 당겨서 Jib을 최대로 세워줍니다. Jib을 세우고 나서 main boom을 뽑아주면 2단 Jib 세팅 완료입니다. 자, 지금까지 KATO 25톤 크레인의 E-Jib 보조붐 장착 과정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크레인을 배우는 우리 부기사님들이나 크레인에 관심 있는 분들께 조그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이나 크레인 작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21세기크레인 정팀장이었습니다. 21세기 크레인은 항상 안전하게 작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